봅시다. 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길 소원하면서 10월 29일 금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요한복음 18장 33절부터 40절까지입니다. 18장 33절입니다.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님은 반역죄로 고소되었습니다. 18장 34절입니다. 만일 빌라도가 정치적 왕위에 관계하여 질문을 하는 것이었다면 예수님은 그것을 부인하셨을 것입니다. 만일 유대인들이 그 내용을 말했다면 그것은 메시아를 의미했을 것이고 예수님은 그 사실을 인정하셨을 것입니다. 18장 35절입니다. 빌라도는 유대 종교에 대한 그의 경멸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18장 36절입니다. 조건절의 제2유형으로 사실과 반대되는 명제를 불립니다. 이것은 만일 나의 왕국이 이 세상에 속한 것이면 내 종들이 싸울 것이지만 그렇지 않기 때문에 그들은 그러하지 않는다 라고 번역합니다. 내 종들이란 구절은 첫째, 제자들 혹은 둘째, 천사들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18장 37절입니다. 예수님과 그의 영적 왕국을 대면하면서 세상적 권력의 상징인 빌라도가 입술로 이 말을 하는 것은 커다란 아이러니입니다. 18장 33절입니다. 빌라도는 이 질문을 했지만 그는 대답을 얻기 전에 그 자리를 떠난 것이 분명합니다. 빌라도는 예수가 로마 정부를 위협하지 않는다는 것을 빌라도 자신이 확인하기를 원했습니다. 18장 39절입니다. 전례가 있다는 것은 마태복음 27장 15절과 누가복음 23장 17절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18장 40절입니다. 바라바는 분명히 열심당원이었고 예수님과 같은 죄목으로 고소된 것은 역설적이며 군중들은 분명히 그들의 민족적 영웅을 지지하려고 거기서 기다리고 있었을 것입니다. 유대 관원들은 예수님에 대한 정죄를 하기 위해 이 기회를 사용했습니다. 묵상을 위한 질문입니다. 빌라도의 예수님에 대한 처음 마음은 무엇일까요? 빌라도의 행동이 바뀌게 되는 원인은 무엇일까요? 바라바를 놓아달라고 요구하는 유대인들의 마음은 호산나라고 외치던 그때와 왜 달라졌을까요? 우리는 하나님께 사용되기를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선하게 사용되기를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오래도록 사용되기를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